도배 바닥은 전체적으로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몰딩부터 해서 깨끗하게 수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널찍널찍한 실용적인 구조다라는 것도 일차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일억 초반대에 깨끗하게 수리된 여유 있는 사이즈의 거실 겸 주방을 가지고 있는 방 두 개의 귀한 매물 일억 초반대 급매물 소개시켜 드려보려고 나와봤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위치는요, 인천 부평구 부평동입니다. 자, 부평동 그 힘찬병원 인근에 나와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 위치를 대, 대략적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주변 환경, 인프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빠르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바라보시는 쪽으로가 바로 힘찬병원 쪽이에요. 바로 힘찬병원 가깝게 있고요. 바-, 보시는 것처럼 다세대 주택 주상복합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거주하시면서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 잘 갖추어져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라보시는 쪽으로 바로 마트도 보이고요. 이 바로 이쪽으로 도로변이 있기 때문에 버스 이용하시는데 매우 좋고요. 요 바로 뒤편으로는 공원도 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바로 부흥초등학교 도보통학하는데도 매우 좋은 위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깨끗하게 수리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소정의 주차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다라는 것도 육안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억 초반대 사이즈 좋습니다. 일억 초반대 방 두 개 넓은 거실 겸 주방을 가지고 있는 급매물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이런 꿀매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하나씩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측에 보시면 두 칸짜리 키 큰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깨진 곳 없고요. 전실 공간 보셨고 바로 내부 일 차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도배 바닥은 전체적으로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몰딩부터 해서 깨끗하게 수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널찍널찍한 실용적인 구조다라는 것도 일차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동선대로 우선 들어오자마자 거실 겸 주방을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겸 주방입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엄청 널찍합니다. 그래서 냉장고 충분히 배치 가능하시고요. 방을 왔다 갔다 하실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여유롭고요. 바닥 마루 상태 너무 좋고요. 정면에 보시면 주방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사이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로폭이요, 삼 점 일 미터 나옵니다. 가로폭 삼 점 일 미터 나오고요. 제가 서 있는 곳에서 하부장까지 삼 점 칠 미터가 나옵니다. 아주 널찍하죠? 이쪽 바라보시는 쪽으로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다라는 점 육안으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대쪽 먼저 보여드리게 되면 이쪽으로도 콘센트가 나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배치가 가능하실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사이즈 널찍한 거실 겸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전 제품 배치하시더라도 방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일자형으로 널찍하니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아주 여유롭고요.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환기창 아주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집안 환기 하시는데 매우 좋으실 것 같고요. 삼 구 쿡탑, 후드, 싱크볼까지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 조리대 공간 아주 널찍합니다. 수납 공간 아주 여유롭고 레일 등으로 등도 갈아놨습니다. 자, 반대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주 널찍합니다. 정말 널찍해요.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방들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 미닫이방, 안방, 욕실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닫이방 보도록 할게요. 몰딩들 깨끗하게 이번에 관리를 잘 해 두셨고요. 방 사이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부터 보시게 되면 가로폭 이 점 삼 미터, 세로폭 이 점 삼 미터, 거의 이 점 사 미터에 가까워요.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닥 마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걸레받이 도배 깨끗하게 시공해 두었고요. 엘이디 교체 시공해 두었습니다. 이쪽으로 드레스룸이라든지, 드레스룸이라든지 거실 용도로 사용하시면 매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미닫이방 쪽으로 베란다가 딸려져 있기 때문에 거기 사용하시면 매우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딸려져 있습니다. 베란다 샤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사이즈 아주 실용적으로 잘 나왔어요. 가로폭 이 점 삼 미터 나오고요. 폭도 너무 좋습니다. 일 미터가 나와요. 지금 보시면 이 폭이, 이 폭이 일 미터 나오기 때문에 빨래 널고 혹은 워시타워, 건조기 충분히 있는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전 나 있고요. 타일 깨끗하게 교체 시공해 두었습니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이십일 년도에 시공했네요. 아직 사용연한 짱짱하다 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 모습 보시면 아주 널찍하다 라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 모습 이렇게 보시면 이 공간 엄청 널찍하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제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잘 나왔어요. 안방인 만큼. 자, 가로폭 삼 점 삼 미터 조금 안 되고요. 세로폭 삼 점 오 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바닥 마루 상태 좋고요. 걸레받이 도배, 샤시, 엘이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창 배치하시고 침대 배치하시더라도 공간 여유롭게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왔다 갔다 하던데 전혀 불편함이 없겠고요. 티비 혹은 파우더 공간까지 아주 여유롭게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깨끗한 안방까지 보셨고요. 다음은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바로 수납장 보이고요. 벽면, 바닥면, 타일 전체적으로 교체 시공 들어갔습니다. 세면대 양변기까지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젠다이 선반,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까지 깨끗하게 교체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너무 좋아요. 제가 들어왔는데도 왔다 갔다 충분히 가능한 아주 여유로운 길쭉한 형태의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보셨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일억 초반대에 나온 방 두 개, 거실 겸 주방 사이즈 너무 좋은 일억 초반대의 급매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